안녕하세요. 인트라솔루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ZWCAD의 기본 인터페이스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화면 구조만 이해하시면 작업 흐름이 훨씬 편해집니다. 먼저 ZWCAD의 기본 인터페이스인 투디 제도 주석 모드입니다. 여기에서는 프로그램 이름과 버전 정보가 표시되고 좌측의 신속 접근 도구를 통해 새 도면 생성, 열기, 저장 같은 기본 작업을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리본 탭이 있습니다. 홈, 삽입, 주석처럼 기능이 큰 범주로 나뉘어 있고 각 탭을 클릭하면 해당 기능들이 아래 리본 메뉴에 표시됩니다. 다음은 클래식 모드로 기존 캐드를 오래 사용해오신 분들이 익숙하게 느끼는 인터페이스입니다. 리본 메뉴 대신 상단에 도구 메뉴가 배치되어 있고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은 도구 모음 형태로 표시됩니다. 아이콘 크기는 작지만 화면을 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숙련 사용자분들이 선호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또한 상단에는 파일 탭이 있어 여러 도면을 하나의 ZWCAD 프로그램 안에서 탭 형태로 동시에 열고 작업할 수 있습니다. 화면 가운데 가장 넓은 영역은 도면 공간입니다. 실제 도면을 그리고 수정하는 대부분의 작업이 이 공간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단에는 명령 프롬프트와 명령어 입력창이 있습니다. 실행한 명령의 기록을 확인하거나 현재 어떤 작업을 입력해야 하는지 안내받는 영역입니다. 오른쪽에는 특성 팔레트가 있습니다. 객체를 선택하면 해당 객체의 색상, 선 종류, 치수값 등 속성을 확인하고 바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컨트롤키와 숫자 일 번을 눌러 다시 띄울 수 있습니다. 하단 쪽에는 공간 스위치 창이 있어 단위, 주석 축척, 인터페이스 상태 등을 확인할 수 있고 톱니바퀴 아이콘을 통해 투디 제도 주석 모드와 클래식 모드를 간편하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지더블유캐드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패널을 도면 공간으로 직접 드래그해서 따로 띄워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패널이 많아 화면이 복잡해질 경우에는 패널 우측 아이콘을 이용하여 간소화하거나 가로 세로 도킹 전환을 하여 도면 공간을 최대한 넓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하단 상태바로 제도 작업에 중요한 기능들이 모여있는 영역입니다. 대표적으로 스냅 모드, 모눈 표시, 직교 모드, 객체 스냅, 동적 입력이 있습니다. 이 기능들은 아이콘 클릭이나 단축키로 빠르게 켜고 끌 수 있으며 정확한 도면 작업을 위해 반드시 익혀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ZWCAD 인터페이스의 기본 구성을 살펴봤습니다. 화면 구조만 익혀두셔도 이후 작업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더블유캐드의 기본 조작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